떼인돈받아드립니다. 합법적으로 신용정보회사 고려신용정보 채권추심 실화편 십 화. 떼인 돈 받을 수 있을까요? 많이 묻습니다. 김 팀장은 말합니다. 합법적으로 받을 수 있는 구조라면 가능합니다. 신용정보회사는 법 테두리 안에서 정해진 절차로만 움직입니다. 개인정보는 무단 열람 불가, 조사 가능한 항목은 법으로 제한, 법적 절차는 채권자의 동의와 비용 부담 하에만 진행. 그 법적 틀 안에서 김 팀장은 수천 건의 대금 회수를 실무로 해냈습니다. 왜 가능했을까요? 받을 수 있는 구조부터 먼저 진단했기 때문입니다. 상대 업체는 지금도 운영 중인가? 거래처는 남아있는가? 재산은 정리됐는가? 아직 남아있는가? 김 팀장은 말이 아니라 실익을 봅니다. 그리고 구조가 가능하면 합법적 절차로 바로 실행에 들어갑니다. 판결이나 공정증서가 없다면 거래 법무사를 통해 지급명령을 신청하고 확정되면 은행 압류, 부동산 경매, 유체동산 강제집행까지 연결합니다. 이 모든 과정은 법이 허용한 범위 안에서만 진행됩니다. 김 팀장은 위법하거나 무리한 독촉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. 떼인 돈, 합법적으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가능성을 정확히 진단하고 설계하는 사람이 김 팀장입니다. 김 팀장은 영업직이 아닙니다. 지금도 이십오 년째 실무로 채권을 회수하는 고려신용정보 이천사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작성 기준 전국 추심 팀장입니다. 공감되셨다면 화면 터치 두 번 부탁드립니다. 실화편 십일 화 곧 이어집니다.
안녕하세요. 김 팀장입니다. 구독자는 많은 혜택이 있으므로 편하게 녹화하세요.